안녕하세요. Tradlinx 물류혁신팀 김승준 매니저입니다. ShipGo 1.0에서는 저희가 port to port, port에서 출항을 해서 도착지 입항하는 것까지만 저희가 추적을 해드렸어요. 하지만 이번 ShipGo 2.0에서는 이번에 저희가 ShipGo Plus라는 기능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ShipGo Plus 기능은 기존 port to port를 넘어서 인랜드 트래킹까지 이런 스케줄을 다 보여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ShipGo Plus는 이런 식으로 ShipGo Plus 추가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이 건에 대해서 컨테이너 추적을 시작을 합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는데 ShipGo Plus에 이렇게 화살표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보시면 보시다시피 내륙에서 컨테이너 픽업부터 반납에까지 저희가 체크 포인트들을 시간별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컨테이너 픽업, 터미널 입고, 선적, 출항, 입항, 접안, 양하. 자, 더 당겨서 터미널 출고, 기차 상차, 기차 출발, 기차 도착, 기차 하차, 수하인 수령, 컨테이너 반납 이런 일정들을 예상 시간과 실제 시간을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나 예를 들어서 하나 볼게요. 보시면은 광양에서 이제 사우스 햄스턴 가는 영국 사우스 햄스턴 가는 일정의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검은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예상 시간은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 실제 거기를 지나게 되면은 저희가 검은색으로 실제 시간으로 변경을 하면서 언제 도착할 것인지 시간을 예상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로그 정보가 있습니다. 로그 정보를 클릭을 하시면 시간별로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컨테이너 픽업부터 gate in, loading, 그리고 뭐 gate out 이런 부분 제공하고 있는데 보통 아시다시피 컨테이너별로 다 입항하는, 그리고 양하하는, 그리고 양하고 나서 뭐 기차도 따로 탈 수도 있고 이렇게 스케줄이 나눠질 수 있잖아요. 이럴 때 보시면 컨테이너별로 이렇게 다 스케줄을 다 관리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